알쓸돈부 오늘 하나 있습니다. 하나. 대연 팔 구역 감정평가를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대연 팔 구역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연 팔 구역 재개발. 대연 팔 구역은 위치가 어딘가 하면은 요 유엔공원이 있는 바로 그 옆입니다. 지도로 먼저 말씀드리면 대연동으로 가서 예, 여기 보시면은 지하철 이 호선 대연역이 있습니다. 그죠? 대연역에서 요 유엔공원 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아마 쌍둥이 국밥집 있을 거예요. 되게 맛있어요. 네, 국밥. 쌍둥이 국밥집. 그거 지나가지고 쭉 내려가면은, 네, 여기 이 자리가 대연 팔 구역 자리입니다. 대연 팔 구역 자리. 그 앞에 보면은 대연파크 블루존 아파트가 있는데, 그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 아파트입니다. 요걸 좀 주목하셔야 되는 이유는 지하철하고는 거리가 꽤 있어요. 실제로 제가 여기서 여기까지 조금 걸어가 봤는데 되게 멉니다. 예. 진짜 멀어요. <laughs> 한 십오 분까지 잡아야 될 것 같아. 십오 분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아. 되게 멀어요. 역세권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대연 팔 구역이 포스코에서 짓고 삼천오백 세대가, 세대가 들어와요. 그 옆에 클라센트 있죠, 그죠? 여기 클라센트 천 세대급 푸르지오 클라센트 있고, 그 위로 디아이엘 사천오백 세대급 있죠. 그 옆으로 우암오션시티 삼천 세대급이 있죠. 그 옆으로 여기에 부산, 부산 외, 외국어대 부지죠. 그죠? 부산 외대 부지. 여기가 부산시 공공기업상 사 호로 이천오백 세대짜리 아파트를 짓는 걸로 되어 있죠. 예. 요 전체로 신축으로만, 신축으로만 만 오천 세대가 들어옵니다. 대연동 신주거타운이 여기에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대연동 신주거타운이. 말이 만 오천 세대지, 에코델타 삼만 세대를 말씀드렸잖아요. 신도시가 들어오는 신도시가 이 주변으로, 예, 신흥주거타운으로 거듭난다는, 이렇게 만 오천 세대가 들어오면은 여기에 거주하는 인구가 얼마입니까? 오만 명이 넘잖아요. 인프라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더 넓혀서 본다면은 뭡니까? 여기에 레전드 있죠, 그죠? 삼천 세대 넘는 레전드가 있고, 그 뒤쪽으로 롯데캐슬 인피니엘, 뭡니까? 맞나? 어, 롯데캐슬 인피니엘 얘도 팔백 세대가 그렇고, 요쪽에 우암일 해링턴 말에 이천이백 세대 다 합치면은 삼만 세대, 아, 이만 세대급이에요. 이만 세대급. 이만 세대의 신흥주거타운이 형성된다고요. 그래서 좀 주목을 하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 대연 팔 구역이 이제 감정평가를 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입지평가로는 남구 최초의 더샵 브랜드가 들어오고 대단지입니다. 삼천오백 세대. 요 앞에 보면 서포초등학교 있는데 서포초 삼 분 컷, 사실상 초품을 보시면 되고, 이 대연역까지는 그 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준역세권으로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인접한 디아이엘, 우암오션시티, 부산외대, 클라센트 합쳐서 지금 약 만 오천 세대 대연 신주거벨트가 형성된다. 신축으로만 세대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대연 팔 구역은 조합 숫자는 천삼백 명 정도 됩니다. 요렇게 들어 조감도입니다. 이게 지금 사업 시행인가를 남구청으로 넣어놓은 상태. 언제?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한 일 년 팔 개월 전에 그러면은 이미 사업 시행인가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각종 영향평가들을 지금 막 통과하고 있는 그런 단계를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인가 신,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하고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이면은 나오는데, 이건 아직까지 안 나오고 보니까 많이 좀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건립 세대수는 삼천오백십육 세대, 대단지죠. 포스코 단일 브랜드로 돕니다. 그래서 더샵 원트레체로 명명되었고요. 조합 분양가는 모릅니다. 현재 프리미엄 수준은 한 일억 후반대, 매물대는 뭐 삼억 전후로 보시면 됩니다. 예, 요게 지금 현재 제가 브리핑해 드릴 수 있는 대연 팔 구역 재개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그 감정평가를 실시하는 건데, 통상적으로 감정평가는 사업 시행인가를 받고 나서 하는 게 통상적입니다. 그래서 감정평가하고 그 관리처분 준비를 하는 거죠. 조합원 분양 신청받고, 그리고 그 이제 관리처분으로 가는 그 단계가 사업 시행 이후에 그 감정평가를 하게 되는데, 여기는 사업 시행인가가 제가 지금 뭐 일 년 팔 개월이 지나도록 안 나니까는 조합에서 구청에 요청을 하신, 한 거예요. 우리 감정평가부터 먼저 하고 가겠다. 그래서 구청에서 허가를 받았고, 이제 감정평가를 구월 달부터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사업시행인가는 올해 안에 난다, 난다고 보고, 사업시행인가가 지금 현재 교육환경영향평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그거 통과되면 사실상 끝나는 사람 없거든요. 그럼 올해 안에 사업시행인가 나고, 감정평가도 지금 추석, 추석부터, 추석 때부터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그거까지 마무리 해 놓으면은 내년에 관리처분까지 가는 단계를 좀 더 단기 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은 뭐 빠르면은 내년 말 되면 이제 여기도 관리처분한다. 그럼 그 다음은 바로 이주니까 내년, 내년 말이나 내후년 초 되면 이야기 나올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관심을 좀 가지고 보셔라. 그러니까 대연동에서 지금 마지막 단지입니다. 디아이엘 사천오백 세대 이후로 여기에 지금 들어오는 대연 팔 구역 삼천오백 세대 요거까지가 요 주변으로 한 대단지고, 이 외에 더 큰 대단지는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여기는 이제.
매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도로부지, 도로가, 예. 육십팔 제곱짜리 도로부지인데 매매가 이억 이천짜리예요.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억 팔천구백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도 지금 민원 처리비에서 포스코에서 그 조합원 세대에게 작게는 이천 몇백만 원, 몇백만 원부터 많게는 뭐 사천만 원까지 돈을 다 줬어요. 민원 처리비를 해가지고. 그거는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매, 매도인께서 지금 민원 처리비 이천삼백구십만 원을 지금 받아가신 상황이에요. 근데 매매가가 이억 이천이니까 실제로 이천삼백구십만 원을 빼버리면은 실제로는 일억 구천육백십만 원만 있으면은 요걸 가져갈 수가 있다. 다시 말해서 일억 구천육백십만 원만 있으면은 대연 팔 구역의 조합원이 될 수 있다. 여기는 조합원 숫자가 말씀드렸듯이 천삼백여 명입니다. 건립세대수는 삼천오백 세대예요. 사업성 되게 좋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네, 사업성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만 되면은 요런 아무리 조그만 물건을 가지고 있어도 팔사 타입 신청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사업성도 끝내준다. 그러실 것 같고, 조금 더 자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요거는 지금 사억 오천짜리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 사억 오천짜리인데 전세가 오천 들어있고요. 지금 이분 안 나가고 계속 사-, 사실 분이고, 여기도 민원 처리비를 사천만 원을 줬어요. 그럼 이거 두 개를 제하면은 실제로 인수가는 삼억 육천이면은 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삼억 육천이면 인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는 지금 프리미엄 최저 매물인데 프리미엄 일억 사천 보시면 됩니다. 그죠? 프리미엄 최저 매물입니다. 예. 삼억 육천 투자하고 이주, 이주 이야기가 나올 거를 말씀드렸는데 그 말은 뭔 말인가 하면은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뒤에 내 투자금의 대부분을 회수를 할 수가 있다. 이 예상감정가가 얼마 지금? 예상감정가가 삼억 천이잖아요. 그죠? 지금 삼억 육천 투자하고 예상감정가만큼 나중에 이주비로 회수를 할 수 있잖아. 그죠? 이주비를 회수를 해버리면 실제 투자금은 그러면 프리미엄만 투자하는 건데, 그죠? 실제 프리미엄만 투자하는 건데, 거기서 또 민원 처리비 사천만 원 갖다가 제해야 되니까 실제로는 일억만 투자해가지고 끌고 갈 수 있는 물건이에요. 지금 당장에는 삼억 육천이 들지만은 내후년 초반 되면은 삼억을 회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실제로는 일억만 넣고 끌고 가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것도 있으니까 가져보시고요. 이런 건 진짜 탐나는 물건이에요. 예. 대연 팔 구역 감정평가가 실시되었다. 말씀드렸고요.